아침 저녁으로는 이제 쌀쌀하다는 말이 더 어울리는데요. 대전은 현재 14.2도로 어제보다는 조금 높지만 여전히 공기가 찬 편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1도 낮은 26도가 예상되는데요. 이제 낮으로도 크게 덥지 않겠지만 일교차는 여전히 10도 이상으로 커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전형적인 파란 가을 하늘이 펼쳐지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는데요. 자외선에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생활정보입니다. 아침 식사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식빵, 보관을 잘못하면 금세 딱딱해지는데요. 딱딱해진 식빵을 되돌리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선 식빵 봉지에 수분 함량이 90% 이상이나 된다는 샐러리를 몇 조각 넣어두는 겁니다. 더 간단한 방법으로는 새 식빵을 딱딱한 식빵 사이에 넣어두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수분은 평형을 이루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샐러리나 새 식빵에 있던 수분이 말라버린 식빵으로 옮겨간다고 하네요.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아침 기온 대전 15도, 세종 13도, 낮 기온은 26도에 머물겠습니다. 충남 북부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13도에서 14도로 쌀쌀한데요. 낮에는 26도에서 27도 예상됩니다. 충남 남부의 아침 기온 청양은 11도, 보령 16도로 차이가 있는데요. 낮 기온은 최고 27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물결은 0.5에서 1m로 일겠습니다. 네, 내일은 하늘에 구름이 지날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더 내려가 완연한 가을 느낄 수 있겠는데요. 대전은 아침에 14도, 낮에 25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비 소식은 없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주 후반부로 가면서 아침 기온이 점차 오르겠지만 또 낮 기온 역시 높아서 일교차는 여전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